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가장 식욕을 돋우지 않을 수도 있는 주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아야 할 것은 음식 속 기생충입니다. 우리는 어떤 음식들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러분은 어떤 음식들도 기생충으로 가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우리는 기생충으로 가득 찬 흔한 음식들, 그것들이 어떤 종류의 기생충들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감염되는 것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는 세계의 많은 요리에서 주식이지만 기생충의 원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돼지고기에서 발견되는 가장 흔한 기생충은 촌충의 일종인 테니아 솔륨이라고 불립니다. 이 기생충은 복통, 체중 감소, 메스꺼움으로 이어질 수 있는 테니아시스라고 불리는 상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감염을 피할 수 있을까요? 테니아 솔륨 감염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돼지고기가 최소 육십삼 도 이상 내부 온도로 요리돼야 합니다. 날 것이나 덜 익은 돼지고기를 먹는 것을 피하세요. 검사를 제대로 받지 않은 돼지고기는 감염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섭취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의 생간입니다. 소의 생간에 사는 파시올라 간충입니다. 소는 오염된 식물이나 물을 섭취할 때 감염됩니다. 일단 소 안에 들어가면 파시올라 간충은 간으로 이동하여 간 조직에 구멍을 파고 소의 피를 먹습니다. 이 기생충은 소의 간에 몇 달 동안 머물 수 있고 간 조직에 손상을 입히고 생산성을 저하시킵니다. 소의 간에 기생하는 파시올라 간충은 소, 양, 그리고 심지어 인간을 포함한 많은 다른 종들을 감염시킬 수 있는 기생편충입니다. 파시올라 간에 대한 인간의 감염은 소의 생간을 먹거나 종종 기생충에 오염된 식물인 미나리를 먹으면 감염될 수 있습니다. 사람의 감염 증상에는 복통, 설사, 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기생충은 일반적으로 소에서 어떤 증상도 일으키지 않지만 육류와 우유 생산의 질과 생산량을 줄임으로써 농업에 상당한 경제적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감염을 피할 수 있을까요? 되도록이면 소의 생간을 피하시고 날고기를 다루거나 동물의 배설물과 접촉한 후 비누와 물로 손을 철저히 씻어야 합니다. 소를 키우는 농부들은 그들의 소를 구충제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어입니다. 태평양에서 발견되는 귀한 생선이고 초밥과 다른 해산물에 많이 사용되는 생선입니다. 방어에서 발견되는 기생충은 쿠도티르사이트입니다. 쿠도티르사이트는 방어 물고기의 근육 조직을 감염시키는 미세한 기생충입니다. 일단 기생충이 근육 조직에 침입하면 근육을 분해시키는 낭종을 형성합니다. 이것은 물고기의 살이 흐물흐물해지고 식욕을 잃게 하는 백근병을 일으킵니다. 백근병은 물고기의 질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쿠도티르사이트는 인간에게 해롭지는 않지만 물고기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감염을 피할 수 있을까요? 회로 드실 경우 생선을 취급하고 가공하는 동안 철저히 위생을 잘 지키고 적절한 청소와 보관을 해야 합니다. 되도록이면 익혀서 드시길 권합니다. 네 번째, 잎이 많은 채소입니다. 여러분은 채소를 기생충의 원천으로 생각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실제로 그것들은 시클로스포라라고 불리는 종류의 기생충에 오염될 수 있습니다. 이 기생충은 설사, 위경련, 그리고 체중 감소로 이어질 수 있는 사이클로스포리아시스라고 불리는 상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감염을 피할 수 있을까요? 시클로스포라 감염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잎이 많은 채소를 먹기 전에 철저히 씻는 것입니다. 상온에 오래 앉아있는 채소도 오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민물고기입니다. 민물고기에서 기생충은 두 가지 주요 유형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외기생충과 내기생충입니다. 외기생충은 물고기의 피부와 아가미에 사는 외부 기생충입니다. 그것들은 피부 자극, 아가미 손상, 그리고 심지어 물고기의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민물고기의 외기생충의 예로는 거머리, 물고기, 닷벌레 등이 있습니다. 내기생충은 물고기의 몸 안에 사는 내부 기생충입니다. 그것들은 염증을 일으키고 내부 장기에 손상을 주어 성장을 감소시키고 심지어 죽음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민물고기의 일반적인 내기생충에는 촌충, 회충, 조류가 포함됩니다. 민물고기가 제대로 요리되지 않는다면 기생충들은 살아남아서 그것을 먹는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메스꺼움, 구토, 그리고 훨씬 더 심각한 상태를 포함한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감염을 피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생선을 완전히 익히는 것입니다. 생선을 요리하기 전에 조리도구를 철저히 청소하고 다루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음식들은 맛있고 영양가가 높을 수 있지만 기생충 감염의 잠재적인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단한 팁들을 따름으로써 여러분은 감염의 위험을 줄이면서 이러한 음식들을 조심히 즐길 수 있습니다. 항상 음식을 철저히 조리하고 날 것이나 덜 익힌 고기와 생선을 먹는 것을 피하고 야채를 제대로 씻도록 하세요. 안전한 식생활로 건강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